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2020년 8월 18일 비트코인 뉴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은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니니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비트코인 가격이 드디어 12,000달러대를 돌파했습니다. 지금 현재 가격 12,386달러 선 정도에 위치해 있는데요. 가격대가 가장 중요하게 많은 전문가들이 생각했던 12,000달러대 저항선을 돌파를 하고 현재 12,300달러 선에 지금 안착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이라고 볼 수 있고요. 우선은 이제 거래량도 같이 터져주면서 이렇게 저항선을 돌파하는 모습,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이렇게 이제 상승하는 모습들이 되면서 전체적으로 암호화폐 시장 자체적으로도 상승 흐름, 알트코인들도 상승하는 흐름들이 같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우선 지금 XRP가 눈에 띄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5.96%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도 5%, 라이트코인도 7.41%가 상승하면서 마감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은 그러면 지금 비트코인이 상승하게 된 원인, 주요 원인이 무엇이냐에 대해서 한 그 매체에서 분석을 한 내용이 있는데요. 지금 12,000달러 선을 비트코인이 돌파하게 된 원인으로 지금 꼽는 것은 이 데이비드 포트노이와 그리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영향으로 지금 꼽고 있습니다. 우선은 지난주에 암호화폐 거래소 제미니의 공동 창업자 이 윙클보스 형제가 이 바스툴 스포츠의 설립자 겸 사장 이 데이브 포트노이에게 비트코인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작동하는지 알려주는 동영상이 공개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이제 새로운 뭐 수요 창출, 좀 그 거물급 투자자들에 대한 그 마케팅 같은 거죠. 뭐 이런 것들은. 그리고 이와 함께 이제 나스닥에 상장된 소프트웨어 업체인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이 인플레이션 헤지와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2억 5천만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매입했다라는 소식이 비트코인의 상승세를 이끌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거의 뭐 우리 이 하나로 따지자면 한 3천억 원 규모의 비트코인을 한꺼번에 매입을 한 겁니다. 그것도 나스닥 상장사가요. 이 마이크 세일러, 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최고 경영자는 이 투자에 대해서 이번 투자는 이 새로운 자본 배분 전략의 일부다라고 하면서 비트코인은 세계에서 가장 널리 채택된 암호화폐이자 신뢰할 수 있는 가치 저장 수단으로 이 장기적 관점에서 현금을 보유하는 것보다 매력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은 출시된 지 10여 년 만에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중요한 옵션으로 떠올랐다며 이 세계적인 수용성, 높은 브랜드 인지도, 이 활발한 생태계, 네트워크 우위, 그리고 아키텍처 복원력, 기술적 효용성, 커뮤니티 특성 등 이 장기적 가치를 지닌 자산으로 뛰어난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고 비트코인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평가를 했습니다. 뭐 전체 자산, 그러니까 총 이 시가총액의 4분의 1을 지금 투자할 정도로 꽤 큰 규모의 투자가 일어났었고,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이슈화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이 암호화폐계에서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받아들였었는데요. 이런 영향들이 아마 이 단기적인 12,000달러대를 돌파하는데 긍정적 영향을 주지 않았느냐라고 분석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XRP도 덩달아서 지금 이 상승세가 오랜만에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단기적으로 이 0.3216달러 선에 지금 위치해 있습니다. 전 고점이었던 0.03266달러 선에 이제 어느 정도 다가와 있는 상태인데요. 전 고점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0.4341달러 선에 이 고점을 다시 한번 또 테스트를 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XRP뿐만 아니라 뭐 다른 알트코인들도 또 좋은 흐름들을 지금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이 대장 노릇을 좀 톡톡히 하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비트코인 시장이 이제 어느 정도 그 계단식으로만 상승을 하면 알트코인도 단계적으로 따라가기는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비트코인의 상승률이 너무 이제 급작스럽게 올라가거나 한다면 조금 이제 그 알트코인이 좀 소외되는 경향들이 가끔씩 있기도 합니다. 그런 부분은 참고를 하시고 비트코인이 과연 앞으로 얼마나 좀 큰 힘을 보여줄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세가 이어지면서 여기에 대한 이 그 조회된 자산의 횟수로 봤을 때 비트코인의 그 두 번째로 많이 열람된 자산으로 평가가 된다라는 기사입니다. 미국 현지 언론에 따르면 이 데이터 차트 플랫폼인 트레이딩 뷰에서 비트코인은 이 테슬라에 이어서 바로 두 번째로 많이 조회된 자산이라는 분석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만큼 지금 이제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 이 테슬라도 최근에 너무 이제 주가가 많이 오르면서 관심도가 굉장히 많이 높아졌죠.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이제 지금 테슬라가 지금 이 조회된 자산으로서 1위를 지금 차지하고 있고, 이 비트코인이 그 두 번째로 조회된 자산이라고 합니다. 한편 애플과 보잉과 같은 기존의 인기 있는 주식에 대한 차트 조회는 크게 감소를 했다고 하는데, 실제로 코로나19의 영향으로 항공산업은 많은 국가에서 폐쇄가 되었고 이 기존 산업들도 큰 타격을 입고 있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뉴스는 이 미국의 금융투자 시장에서 비트코인의 가시성이 증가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데이터다라고 보고 있고요. 실제 지난주 현지 뉴스에서 세계 최대의 인텔리전스 회사인 마이크로스트래티지가 2억 달러가 넘는 비트코인을 매입한 사실도 긍정적으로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2020년 초부터 이 비트코인의 매수는 이 사상 최고치를 달리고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코로나19로 인해 기존 경제산업이 심각한 하락이 발생함에 따라서 투자자들이 시장 위기에 극적으로 대비하기 위해서 대체 자산 클래스를 찾아 나선 모양새다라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디지털 유동화 수익증권에 대한 기사가 나왔는데요. 이게 이제 앞으로 상장 리츠나 이 부동산 펀드 외에도 이 커피 한 잔 값으로 이 강남의 고가 빌딩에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 올 하반기부터 나올 예정이다라고 합니다. 이 부동산 유동화증권 거래 플랫폼이 국내에서 처음으로 문을 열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이 건물주가 플랫폼에 보유 건물을 상장하면 이 일반 투자자들이 주식처럼 소액을 사들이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분이 쪼개지는 거죠. 지분을 쪼개서 주식처럼 이렇게 그 건물의 그 소유권을 나눠 가지는 겁니다. 시중에 유동성이 넘치면서 이 마땅한 투자처를 찾지 못한 자금들이 부동산과 주식시장으로 쏠리는 상황에서 이 부동산 유동화 증권이 새로운 투자처로 떠오를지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자산의 토큰화가 또 이루어지면 이 편의성이 이제 더 극대화될 것으로 지금 예측이 되는데요. 우선 이 소액으로 이제 간접 투자할 수 있는 방법들이 앞으로 늘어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핀테크 업체인 카사코리아가 올 하반기 중에 이 부동산 유동화증권 거래소를 연다고 합니다. 지금 자본시장법에 따르면 이 부동산 신탁계약에 따른 수익증권 발행은 지금 불가능한데, 하지만 규제 특례로 이 해당 규제를 한시적으로 적용받지 않게 된다고 합니다. 이 사업 컨소시엄에는 국민은행과 하나은행 등 은행권을 비롯해서 신한금융투자, 한국토지신탁, 이 한국자산신탁, 코람코 자산신탁 등이 참여를 했다고 합니다. 이 거래소 운영 방식은 간단한데요. 지금 이 신탁사가 서울 수도권 지역의 상업용 부동산을 담보로 이 디지털 유동화 수익 증권을 발행하면 이 카사 플랫폼 이용자들은 앱을 통해서 DABS를 소유하거나 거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1DABS당 5,000원부터 투자를 할 수 있다고 하고요. 이 소액으로도 서울 수도권 지역의 상업용 빌딩 투자가 지금 가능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이 빌딩의 소유권을 일부 이제 소유를 하면서 거기에 대한 이제 뭐 배당금이나 뭐 투자 수익 같은 것들도 추가적으로 이제 뭐 발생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이 쉽게 이제 투자할 수 없었던 이런 빌딩에 대한 투자, 이 부동산에 대한 투자들이 좀 더 수월해지는 이 방향으로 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앞으로 이런 부분들이 이제 그냥 이 주식처럼 거래하는 부분을 좀 떠나서 이제 토큰화되는 날도 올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자, 그리고 블록체인닷컴, 이 비트코인과 스테이블 코인 예금 금리를 인상했다라는 소식인데요. 업계 최고 수준의 금리를 제공하게 됐다라고 더블록이 보도를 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이 블록체인닷컴은 이 비트코인 예금의 연간 이자를 4.5%에서 6%로, 그리고 이 스테이블 코인 팍스와 USDT, 이 테더에 대한 이자를 7%에서 12%로 각기 인상을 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는 경쟁 업체인 블록파이와 셀시우스에 비해서 높은 수준인데, 이 블록파이와 셀시우스는 현재 선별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각각 8.6%와 이 8.69%의 예금 금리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블록파이는 지난 3월 비트코인 예금 이자를 5BTC 이상인 경우 연 3.6%에서 6%로 인상 조정했다고 합니다. 지금 블록체인닷컴은 지난 6월 이자 지급 소매 예금 계좌 출시 이후 약 1억 달러의 고객 자금을 유치를 했다고 하고 있고요. 이 피터 스미스 블록체인닷컴 CEO는 이 더블록과 인터뷰에서 예금금리 인상에도 불구하고 대출을 원하는 기업들로부터 높은 수수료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수익을 낼 것이다 라고 지금 밝히고 있습니다. 과연 이 부분 이렇게 이제 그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로 지금 예금금리를 이제 주고는 있는데, 이 업체들이 뭐 일반 우리가 알고 있는 시중은행의 예금금리랑 똑같이 비교를 하는 건 좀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뭐 예금자보호법이나 이런 것도 당연히 없고요. 그래서 은행에서 우리가 거래를 하는 것보다는 당연히 안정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부분들 여러분들이 꼭 염두에 두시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뭐 하지만 수익률 면에서는 우리가 일반 그만큼 이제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수익률도 이제 높다라고도 볼 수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대체 투자가 과연 가능할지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12,000달러를 돌파한 비트코인의 다음 행보에 대해서 <clears throat> 전망도 이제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지금 12,000달러를 돌파하면서 앞으로 이 13,234달러 선, 이 전 고점이죠. 이 고점을 이 최고점인 이제 14,000달러 선에 이제 저항선이 지금 포진해 있기 때문에 이 사이까지 가는데 실제적으로 많은 좀 그 등락이 있을 것으로 전망을 하는 분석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과연 단숨에 13,900, 14,000달러대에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할 수 있을지, 아니면 그 전에 한 번에 뭐 출렁거림이 나오면서 조정이 나올 수 있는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단기적인 투자나 이런 부분은 좀 조심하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 각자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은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니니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 스스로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금일도 방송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